아, 수많은 이들이 주님을 따라다녔습니다. 이십오 절 말씀에 봐도 허다한 무리가 무리와 함께 갈세. 아, 이들은 주님을 따라다니는 것이 어, 주님의 큰 기적을 보았기 때문에 어, 따라다녔습니다. 예수님은 어, 병든 자를 치료하시고 또 귀신을 쫓아내시고 또 어떤 경우는 어, 오병이어 그로 수많은 군중을 먹이셨습니다. 또 직접 보지는 않았겠지만은 주님께서는 죽은 사람을 일으키는 것을 또 소문을 들어서 그들은 알았습니다. 그래서 이 유대인들은 그 주님을 많이 따라다녔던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요즘 말로 하면 인기가 짱이었어요. 모든 사람이 예수를 알고 예수 진짜 손만 한번 잡아보는 것이 그들에게는 소원이었습니다. 근데 이렇게 되면 예수님은 사실은 굉장히 우쭐할 만도 하고 어, 군중이 많이 따라다니는 거 보면서 좀 아, 힘을 얻고 거기에서 영광을 얻을 만도 한데 전혀 그런 것 같지 않다 하는 거예요. 오히려 이 군중을 보시면서 주님은 뭔가 근심하시는 것 같아요. 그들을 위해서 진짜 뭔가 깊이 하실 말씀이 있는 것 같다는 거죠. 근데 그게 뭘까? 오늘 말씀에 통해서 보게 되면 그것은 예수님께서는 이 군중들이 군중으로 남지 않고 진정 예수님의 제자가 되기를 원하셨다. 왜냐하면은 이와 같이 군중으로 따라다니는 그런 사람으로 남는다면 우선 이 군중들의 한 사람 한 사람이 구원은 받지 못할 것이고, 두 번째로는 아, 그 사람이 하늘나라의 하나님 앞에서 전혀 복을 누리지 못하고 어떤 관심을 받지 못하고 나중에 죽어서 아무런 상급도 받지 못하는 그러한 존재가 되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이 군중들이 다 제자가 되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 보게 되면 주님께서는 이 군중들에게 제자가 되는 것에 대해서 그 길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다 예수님의 제자, 특별히 아침에 나와서 말씀 등 정도의 정도의 헌신이면 제자라고 볼 수 있죠. 근데 중요한 것은 우리가 예수를 영접하고 예수를 따르긴 하지만 과연 나는 아직도 군중으로 주님을 따르고 있느냐, 아니면 제자로서 따르고 있느냐 하는 건 또 다른 문제예요. 그래서 저는 우리가 오늘 말씀을 진짜 한번 새겨 들으면서 이제는 지금까지 어땠는지 모르지만 내가 단 하루를 살지라도 나는 예수님의 제자로 살아가리라 다짐하는 이 아침 되시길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 보게 되면은 세 가지로 주님은 어떤 사람이 예수님의 그 제자인지, 군중인지 제자인지 일종의 리트머스 테스트하는 그런 말씀이 나오는 거예요. 이거 살펴보면은 누구 앞에서 나를 평가할 필요가 없어요. 주님 앞에서, 말씀 앞에서 스스로 알게 되는 거예요. 뭐 사람들이 나를 어떤 타이틀로 부르는 건 상관없어요. 아무리 타이틀이 어떠대도 이 말씀대로 살지 않으면 그 사람은 군중이에요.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오늘 아침에 이 말씀에 근거해서 나는 과연 제자인가, 내가 군중으로 사는가 평가함으로 우리는 제자로서의 주님을 쫓는 저희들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럼 첫째로 예수님의 제자는 누구냐? 예수님의 제자는 무엇보다도 누구보다도 예수님을 사랑하는 자다. 이십육 절 보겠습니다. 무릇 내게 오는 자가 자기 부모와 처자와 형제와 자매와 및 자기 목숨까지 미워하지 아니하면 능히 나의 제자가 되지 못하고. 예수님의 제자는 누구냐? 예수님을 너무 사랑한 나머지 그 사랑하는 그거에 비해서 다른 거 사랑하는 것을 비교해 볼 때는 마치 다른 것들은 미워하는 것처럼 보인다는 거예요. 실제로 미워하는 건 아니겠죠. 왜 이토록 예수님의 제자는 예수를 사랑하는 사람인가? 예수님의 제자는 누굽니까? 예수가 누구인지 정확하게 안 사람. 그 사람들이 예수님의 제자인 것입니다. 예수님이 누굽니까? 베드로의 고백에 의하면은 예수님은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예수를 그리스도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로 아는 사람이라면 예수님을 무엇보다도 누구보다도 사랑하게 된다는 거예요. 청나라 말기에 아, 서양의 열강들이 중국을 야금야금 야금야금 차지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니까 중국 사람이 얼마나 분하겠어요. 그래서는 의화단이라는 어떤 무술을 하는 어떤 그 사람 중심으로 어, 폭동이라고 할 수 있고 아니면 의거라고 할 수 있는 그러한 어, 난을 일으켰습니다. 그래서 제일 처음에 희생양이 된 게 누구냐면은 서양 사람들이에요. 그냥 서양 사람이라면 잡아다 그냥 잔인하게 죽였어요. 그냥 총 쏘고 뭐 그런 죽인 게 아니라 잔인하게 죽였어요.
그리고 서양 사람과 관련된 중국 사람도 그냥 죽여버렸어요. 그래서 이 폭도들이 어느 기독교 학교에 딱 들어왔어요. 거기에는 그 기독교 학교를 다니는 아마 청소년이겠죠. 학생들이 많았어요. 근데 이들이 그 학교 다니는 학생들이 뭐 대부분이 기독교인이겠죠. 줄을 운동장에 딱 세우고 그 운동장에다가 예수의 그 화상을 딱 두고 이제부터 이 화상에 밟고 침 뱉고 가는 사람은 집에 간다. 근데 그렇지 않은 사람은 죽는다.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학생들이 겁에 잔뜩 질려갖고 한 사람 한 사람 예수님의 화상을 침 뱉고 밟고 가는 거예요. 얼마나 가는지 모르지만은 근데 어떤 여학생이 거기에 딱 서갖고는 그 화상을 꼭 껴안고 그 침을 닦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이 의회당 이 사람들이 화가 나겠어요. 그래서 당장 칼로 목을 베어서 죽여버렸습니다. 근데 그것을 본 학생들이 한 사람 한 사람 그것을 피해서 가는 거예요. 그때부터 다 죽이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그 여학생의 그 순교를 본 나머지 학생들은 다 순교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의 제자라면 이렇게 된다. 왜 그렇겠습니까? 그가 그리스도요 살아계신 하나님이라는 소리는 하나님의 아들로서 비천한 죄인인 나를 위해서 목숨을 버린 걸 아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걸 아는 사람이 주님을 사랑하지 않을 수가 있겠냐. 그래서 빌립보서 삼 장 팔 절을 보시겠습니다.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함을 인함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바울이요, 예수님을 만나고 자기가 과거에 가졌던 세상 사람이 좋아하는 모든 것이 다 버렸다는 거예요. 예수를 위해서 버렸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거는 자기는 아깝다고 생각하지도 않는다는 거예요. 사실 바울은 예수 믿어서 얼마나 손해를 막 심하게 본 사람인지 알 수가 없어요. 그는 잘 나가는 사람이었어요. 그냥 놔뒀다가는 아마 유대인의 어떤 종교 지도자 중에서 아마 넘버원이 됐을 수 있는 사람입니다. 근데 그것을 다 이 사람은 예수 때문에 버리게 된 것입니다. 근데 그것을 아, 야, 아깝다, 야, 이런 자세로 버린 게 아니고 야, 할렐루야, 영광이다, 이런 자세로 버렸다는 거예요. 왜 그렇겠습니까? 그는 주님을 만나니까 그 세상에서 자랑하는 것들이 진짜 자기가 갖고 있는 것 자체가 욕이 되고 더러움이 된다는 걸 깨닫게 된 거예요. 그리고 만왕의 왕이 되신 예수를 위해서 내가 뭔가를 잃어버린다는 그 자체가 큰 영광이요 상급을 알게 되니까 그것을 오히려 기쁘게 여겼다는 것입니다. 예수님도 그랬죠. 너희들이 예수님 때문에 핍박을 당하면 기뻐라, 즐거워라 그러는 거예요. 그렇지 않겠습니까? 만왕의 왕, 하나님의 아들, 그분의 이름을 위해서 내가 뭔가를 하나 드릴 수 있다는 것, 그게 얼마나 큰 영광이 아니냐는 거예요. 두 번째로 예수의 제자는 예수님의 십자가, 아, 예수님처럼 나의 십자가를 지고 예수를 쫓는 자다. 이십칠 절 보겠습니다. 누구든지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좇지 않는 자도 능히 나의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군중과 제자의 차이가 있습니다. 군중은요, 아무런 헌신이 없습니다. 그들은 좋으면 따르고 마음에 안 들면 떠나버리는 거예요. 군중은 예수님의 기적도 보고 가르침을 듣기만 하는 거예요. 그러나 제자는 삶에 옮긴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따르되 십자가 지겠다는, 주님의 뜻대로 한번 살아보겠다는 그 같은 자세로 살지 않는 사람은 사실 헛사는 거라 하는 것입니다. 결국 기독교인으로서는 망한 인생이라는 거예요. 본문에서도 주님은 두 가지 비유로 그것을 설명하십니다. 그런 사람은 마치 큰 건축 공사를 시작했는데 아무런 비용을 미리 생각해 놓지 않고 시작해서 그냥 건축 기초만 하고 끝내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얼마나 낭비가 심합니까? 기초만 지고 땡이야. 그거 안 하는 게 낫지. 그죠? 아니, 세를 들고 살지. 또 주님은 비유를 하십니다. 그런 사람은 전쟁을 시작했는데 어, 전쟁 준비 없이 그냥 무조건 시작한 거예요. 전쟁. 얼마나 어리석냐는 거야. 근데 이 두 가지 비유의 공통점은 뭐냐면, 한번 후회를, 아니, 한번 결정을 하고 나면요, 크게 낭패를 본다는 거예요.
그리고 후회는 해도 때는 늦다 하는 거예요. 다시 회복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렇지 않겠습니까? 전쟁을 일으켰는데 그 상대편은 막강한 군대고 난 아무것도 가진 게 없어. 그럼 죽는 거예요. 포로로 다 끌려가는 거예요. 미리 이것을 전쟁을 안 했다면 적어도 왕위는 유지하지, 그죠? 그래서 주님께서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진짜 쫓으려면은 우리가 성경을 읽고 묵상하고 하는 만큼 그 말씀에 사는 것에 모든 것을 걸어라 하는 말씀을 주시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을 경우 아, 인생은 주님이 말씀하셨죠. 모래 위에 지은 나무와 같다. 나무가 아니라 집이라는 거예요. 많은 자재를 들였죠. 뭐 내부 장식도 했죠. 겉으로는 말짱한 것 같아. 그런데 어느 날, 어느 날 그 비가 내리고 홍수가 나는 날 다 무너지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에 투자했던 모든 것을 다 잃어버리고 홈리스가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은 이것을 통하여 후회하는 날이 있을 것이니까 오늘 하루 내가 하루를 살더라도 제자의 삶을 살게 되면 그런 걱정하지 않고 내가 반석 위에 지은 인생이 된다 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예수님의 제자는 자기의 소유를 하나님께 드린 자이다. 삼십삼 절 보겠습니다. 이와 같이 너희 중에 누구든지 자기의 모든 소유를 버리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여기서 버린다는 것은 주님의 소유로 맡긴 걸 말해요. 자기가 옛날에는 주인이었지만 이제는 관리자가 되는 거예요. 청지기가 되는 걸 말합니다. 그래서 모든 소유를 이와 같이 버리지 않는 사람은 예수님의 제자가 될 수 없다. 마태복음 육 장 이십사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혹 이를 미워하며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며 저를 경히 여김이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제자로 주님을 따라가는 일은 꼭 돈에 대한 테스트가 온다 이거예요. 그랬을 때 내가 주님께 모든 것을 드리지 않은 그러한 자세로 시작한 사람은 거기에 테스트에 실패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부끄러운 모습을 볼 수밖에 없다 하는 것입니다. 물론 돈은 생활에 필요한 것입니다. 돈 싫어하는 사람 손 들어봐요. 나도 좋아해. <laughs> 생활에 다 필요해요. 근데 돈은 나의 주인이 되면 안 된다. 주인이 되는 순간 나는 제자로서 삶을 살 수가 없다 하는 것입니다. 단지 돈은 주님이 내게 맡겨주신 물품으로서 내가 잘 청지기로 관리하고 주님을 위하여 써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주님의 청지기로 살리라 하고 그것을 주께 표현하는 것이 헌금이 되는 거예요.
그것이 십일조와 감사헌금, 헌금, 헌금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믿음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순간 나는 돈의 노예에서 해방이 되는 거예요. 돈의 노예로 사는 것처럼 힘든 것은 없다. 그러나 주님께 모든 것을 맡긴 사람은 이젠 돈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을 가장 크게 섬긴 사람들 성경에 보면 다 갑부들이에요. 갑부. 왕 아니면 뭐 갑부들이에요. 그런 사람이 대부분. 왜냐하면 주님은 주님을 섬기는 자들에게는 돈도 주셔서 주님을 섬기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십일 세기 이 세계는 기독교인들은 많습니다. 교회도 많습니다. 그러나 제자는 얼마나 되는가? 예수님께서는 제자가 없는 그 교회는 짠맛을 잃어버린 소금과 같다. 제자가 아닌 성도들은 짠맛이 없는 그와 같은 소금과 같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삼십사 절, 소금이, 소금이 좋은 것이나 소금도 만일 그 맛을 잃어버렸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땅에도 거름에도 쓸데없어 내어 버리느니라. 들을 귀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하시니라. 그래서 짠맛이 없는 소금과 같은 그 제자나 교회는 오히려 세상의 조롱거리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은 이 테스트에, 이 세 가지 제자 테스트에 합격하게 되면 그 교회와 사람은 진짜 소금과 빛으로 세상을 변화시키는 그와 같은 성도가 교회가 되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이제 내가 그것을 무엇을 선택하겠는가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특히 한 구절에 그 은혜 받은 구절은 바로 이십오 절입니다. 허다한 무리가 함께 갈새 예수께서 돌이키사 이르시되 하고 주님은 군중 안에 서 있는 나를 바라보시는 거예요. 나는 군중 안에 있어요. 근데 중요한 것은 내가 군중의 한 사람이냐 아니면 제자냐 하는 것이요. 나는 예수를 쫓긴 쫓는데 군중으로 쫓고 있느냐 제자로 쫓고 있느냐, 그건 나에게 달린 거예요. 주님은 나를 보시면서 나를 진정으로 제자로 쫓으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나는 나의 십자가를 지고 주님의 뜻을 따라 살고 있느냐, 아니면 그것을 피하고 복음의 혜택만 누리고 돈을 추구하고 세상 편하게 사는 것을 쫓고 있느냐, 주님은 나에게 말씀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보세요. 예수님도 제자로서의 삶을 사셨어요. 그분이 제자는 아니지만 제자로서의 삶을 사셨어요. 그래서 십자가 지기까지 다 내려놓으시고 아버지께 순종하셨다. 그러므로 예수님처럼 나도 나의 사명과 내 영적인 그 사역의 그 십자가의 짐을 지고 예수를 쫓으라. 그러면 예수님처럼 하늘나라에서 빛이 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너희들은 가서 세상의 모든 많은 민족들에게 복음을 전해 저들을 제자 삼으라고 그랬어요. 군중 삼으라고 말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도 군중을 삼으라고 돌아다니지 않았어요. 그러므로 우리는 아, 군중과 그 제자의 차이를 확실히 알아야 돼요. 군중은 아무리 많아도 결국은 다 떠나는 자들입니다. 거품과 같아요. 그러나 제자는 남습니다. 그리고 목숨 바쳐서 주님을 섬기는 자입니다. 그럼 우리는 제자로서 제자를 삼고 제자를 키우는 일에 총력을 기울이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나는 군중인가 제자인가? 예수님 앞에서 우리는 아버지여 점검해보기 원합니다. 오늘 하루를 살더라도 제자로 주님을 쫓는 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모든 교회가 제자로 주님을 쫓는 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말씀 생각하시면서 십자가를 질 수 있나 일 절 사 절 같이 찬양합니다. 십자가를 질 수 있나 주가 물어보실 때 죽기까지 따르오리 저들 대답하였다. 두 손 높이 드시고 우리의 심령 주의 것이니 당신의 형상 만드소서. 주인도 따라 살아갈 동안 사랑과 늘 바치오리라. 이런 일 다 이런 일 다 할 수 있나 주가 물어보실 때 용감한 자 옛날처럼 선뜻 대답하리라. 우리의 심령, 우리의 심령 주의 것이니 당신의 형상 만드소서. 주인도 따라 주인도 따라 살아갈 동안 사랑과 충성 늘 바치오리라. 아멘. 아, 주님은 우리가 주님의 제자가 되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아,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많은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데 주님의 제자로 살아야 열매를 맺을 수 있어요. 주님의 제자는 주님께서 하시는 일을 감당하는 거죠. 그래서 이 땅에 교회를 세워주시고 주님의 제자들을 통해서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으라고 그랬습니다. 제자들을 통해서 또 다른 제자. 그래서 복음이 땅끝까지 전해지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허다한 무리가 많이 모인 것은 바로 주님을 따르면서 주님께로부터 많은 은혜를 받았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주님을 따랐지만 그들은 제자는 아니었습니다. 그들 중에 제자들은 적었어요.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셨을 때 주님의 제자들이 된 그 사람들만 결국은 끝까지 믿음을 가지고 주님을 따를 수 있었어요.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정말 끝까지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을 따를 수 있는 제자가 되어야 결국은 알곡신자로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 감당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추수감사절을 맞이해서 한번 나는 그냥 군중인가, 나는 정말 예수님의 제자인가 다시 한번 돌아보고, 많은 사람들이 그냥 은혜를 받는 그 군중 중에 한 사람이 되면 절대 안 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를 수 있는, 소금이 짠맛을 잃으면 길가에 버려 밟힌다고 했는데, 정말 소금과 빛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는 주님의 제자들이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두 손을 가슴에 모시고 몸이 아픈 들 아픈 곳에 손 얹으십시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누구보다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는 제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주님의 제자로 자신의 소유를 하나님 앞에 드리며 복음 전하는 데 온전히 쓰임받는 주님의 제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허다한 무리 중에 한 사람이 아니고 정말 주님이 기뻐하시는 제자로 세워질 수 있도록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연약한 육신들 이 시간 주의 피므로 서로 안수하사 깨끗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로 명하노니 모든 병마는 떠나 갈지어다. 암세포는 없어질지어다. 공황장애 불면증 떠나 갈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모든 통증은 사라질지어다. 모든 수치는 정상이 될지어다. 깨끗함 받을지어다. 주여 만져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모든 흑암의 세력들, 사단의 세력은 떠나 갈지어다. 깨끗함 받을지어다. 주여 만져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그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동과 감화교통 충만하옵신 은총이 주님의 제자로 주님 주신 사명 감당하기를 원하는 모든 성도들 머리 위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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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기도하실 자리 잡으시고, 이제 내일 금요 성령 집회는 아, 신유 집회로, 예, 특별 아, 집회로 어, 모이게 됩니다. 아, 성도님들이 정말 아, 이 치유받을 것을 사모하시면서 아, 내일 저녁에 참여하실 때 에, 여러분 그 아, 지난번처럼 에, 자, 자기 그 병명 증상 이런 것도 다 적으시고, 그리고 정말 하나님 앞에 아, 이렇게 치유받음으로 나는 주님의 제자로 살리라 결단하시길 바랍니다. 그냥 은혜 받는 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고 나는 예수님의 제자다.
아멘. 그래서 여러분들이 나가서 복음을 전하고 정말 담대하게 아, 그리스도의 빛으로 소금으로 살아야 됩니다. 할렐루야. 그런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간절히 사모하시면서 또 주변에 알려주시고 또 아픈 분들 나와서 고침받기를 바라고요. 또 고침받은 분들은 파란 종이에 나는 이렇게 고침받았습니다. 또 새벽마다 이제 안수받으면서 치유받는 분들이 많잖아요. 그 또 역시 마찬가지로 아 이렇게 고침받은 것에 대해서 항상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돼요. 간증하고 영광을 돌리고, 아멘. 그래서 그렇게 잘 아, 준비해서 아, 표현을 간증을 할 수 있기를 바라고요. 자, 오늘 그레이스 타임 아, 이 기도 제목은 담임 목사님 가정과 사역을 위해서 기도합시다. 아, 모든 사역을 보호해 주시고 날마다 충만한 은혜를, 은혜로 기름 부어 주옵소서. 또 여러 지체들 사역을 위해서 기도하는데 오늘은 음향팀 위해서 기도해 주세요. 최경태, 박종원, 최성구 어, 집사님, 이수빈 아, 자매, 우리 어, 음향팀 위해서 어, 정말 음향팀 수고 많이 합니다. 우리 아, 귀한 집사님들 에, 축복하면서 기도해 주시고요. 그리고 아, 한 번의 선교사 가정은 에, 오늘은 이집트입니다. 이집트 위해서 어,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또 이스라엘, 우크라이나 땅에 전쟁이 종식될 수 있도록 우리 지엠아이 선교사님들 위해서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우리 주여 부르짖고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거룩하시고 존귀하신 아버지.